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잠언서 16장 19절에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오늘 겸손한 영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잠언 16장 19절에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잠언에 29장 23절에 마음, 즉 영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또 이사야서 57장 15절에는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케 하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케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겸손이란 자기 자신을 멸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자신을 왜 멸시해? 자신을 멸시하는 것은 자존감을 없애는 건데, 자존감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기에 대한, 자신에 대한 그 나름대로의 프라이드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그보다 겸손은 자신을 전혀 바라보지 않는 것입니다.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바라보지 않는 것이랍니다. 성도의 영은 교만해지자마자 곧 넘어지게 마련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뭐 바라보지 않는다, 멸시하지 않는다 이런 거는 오히려 있으나 없으나 별 문제 없을라는지 모르지만 넘어지느냐 안 넘어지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왜냐? 넘어지면 다시 육신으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이게 영의 삶에서는 아주 아주 제일 나쁜 거일 수 있어요. 넘어지는 일이. 그러니까 넘어진다는 말이에요. 교만해지면. 그럼 교만하면 안 되겠죠. 겸손하라는 소리죠. 겸손은 하나님을 향한 것일 뿐만 아니라 사람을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겸손한 영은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할 때 나타납니다. 이 영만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을 멸시하지 않습니다. 겸손한 영일 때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을 멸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은 영적으로 겸손한 사람의 생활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은 영적으로 겸손한 사람의 생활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쉽게 청을 받아들이고 설명을 잘 받아들이는 가르침을 잘 받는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잘못 나타나는 현상일 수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사기꾼들한테 잘 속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전에 다니던 그 교회에서도 보이스피싱에 당했다 소리 내가 들은 것 기억하거든요. 저는 보이스피싱을 물론 그럼 당신은 안 당했냐? 저는 당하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전화 오면 받은 적은 여러 차례 있지요. 그러면 제가 점잖하게 좋게 얘기해요. 그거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하더라고. 근데 왜 이게 보이스피싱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당하는 경우가 생기냐면, 남의 말을 쉽게 믿어요. 그러니까 믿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믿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믿되 분별되어서 믿어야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말을 잘 믿고 잘 듣는 것까지는 이게 굉장히 이것은 영적인 용어라고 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안 그러냐면 육신적인 상태에서도 언제든지 그런 모양들은 나타날 수 있거든요. 성향이. 근데 영적인 용어가 되어지고 영적인 관점으로 바뀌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분별이라는 절차를 밟은 다음에 그것을 믿는 것이, 믿는다 또는 순종한다, 그렇게 해야 할 때 영적인 용어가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분별을 하고 영적으로 분별을 해서 순종을 하는 경우가 옳은 것이지, 그냥 믿고 그냥 잘 순종하는 것은 이건 교회 다니는 교인일 때 그런 거라는 거예요. 영의 사람이 되면 속지도 잘 속지 않아야 돼요. 남의 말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믿는데 분별한 다음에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별거 아닐 것 같지요? 굉장한 차이가 있는 얘기예요. 어떤 말을 해도 분별이 되어져서 이게 되어져서 이건 진짜네 가짜네 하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는 소리를 분별하는 얘기를 말했으니까 또 제가 한 경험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 전에 이제 교회 다닐 때 어떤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제가 이제 교회도 가보면 만나는 사람들끼리만 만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 자기가 하루에 교회에서 다니는 움직이는 동선이 있어. 그럼 그 움직이는 동선으로 같이 다니는 사람일 때만 같이 얘기도 하고 대화를 하게 되고, 다른 동선으로 움직이는 사람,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잘 안 만나지게 된다고요. 같은 교회를 다닐지라도 얼굴은 서로 알지만 대화 한 번도 안 하는 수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는 중에 어떤 분이 그런 거예요. 이제 방향이 동선이 달라서 어쨌든 교회는 같이 다녔지만 크게 대화해 본 적도 없었던 사람인데, 어떤 일인지 어쩐 일인지 어쨌든 그 양반하고 대화할 자리가 돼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분이 말을 하면 조금 죄송한데 거의 다 거짓말이야. <laughs> 거의 거짓말에 다 얘기하는 게 거짓말이 이렇게 보여. 그러니까 여러분은 뭐 그러면 아 나는 그거 못하는데 하려고 여러분들이 마음을 들이기만 하면 성령님께서 영의 사람이 되어서 문턱만 넘어가 있어도 이 사람 말하는 게 맞는지 틀리는지 분별을 해보려고 노력만 하면, 노력하고 성령님한테 부탁하면 더 좋겠지요. 분별해달라고. 그렇게만 하면 분별 금방 되죠요. 이걸 경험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방송은 경험하고 체험하자고 하는 방송이거든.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뭐 이렇게, 아, 너무 거짓말을 해서 한 5분이나 뭐 한 10분 가까이 들어줬어요, 다. 그러고 나서 잠깐만 나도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집사님, 저하고 나하고 저하고 이 업무적인 관계도 아니고 비즈니스 관계도 아니고 그냥 교인이고 같은 교회 교인이고 교인인 관계일 뿐인데, 그러니까 집사님이 나한테 굳이 말하면서 굳이 거짓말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뭐 나한테 무슨 뭐 바라는 목적이 있다든지 목표가 있어서 그걸 쟁취하기 위해서 그런다면은 뭐 그것도 하면 안 되는데, 그것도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아무 의미 저기 목적도 목표도 없는데 뭐 하려고 그냥 늘상 평상시 얘기하면서 이렇게 거짓말을 많이 하시냐고 그랬어요. 아주 정말로 죄송하다는 표현을 하면서 그랬어요. 그랬더니요, 재미난 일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이 말을 툭 끊더니 가만히 있기 시작해, 그때부터는. 그래서 내가 이제 한 3분쯤 얘기했어요. 이렇게 하지 마셔야 됩니다. 성경에는 절대로 뭐 선의의 거짓말 뭐 하면서 무슨 뭐 그 기생 라합이 한 거짓말은 선의의 거짓말 아니에요. 저는 그래, 최소한도 저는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은 선의도 없고, 선의의 거짓말이란 건 용어 자체가 사람이 만들어 놓은 자기 합리화를 하기 위해서 자기가 만들어낸 말일 뿐이야. 무슨 거짓말이 선의의 거짓말이 있어. 거짓말은 거짓말인 거예요. 저는 그렇게 지금까지도 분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짓말이 얼마나 큰 죄인지 아십니까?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니 저는 이제 화를 낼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요, 성령님께서 분별해주고 이게 성령님께서 이렇게 해서 하는 말을 알게 해주는 것을 전해드리게 되면은 결과가 이렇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깜짝 놀라면서 어떻게 그걸 알았냐고 그래요. <laughs> 화낼 줄 알았어요, 저. 근데 그분이 사회적으로는 그 계급이 꽤 높은 사람이에요.
근데 사실은 저도 겁도 없지. 감히. 예? 근데 가르쳐, 이거 얘기해줘야 되겠더라고. 알지도 못하고 저렇게 살면 되겠어요? 그런 이제 얘기를 했더니 어떻게 알았냐 그래서. 그러면서 그분하고 이제 관계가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오래 이제 지났는데 벌써 얼마 이제 10년도 15년은 됐는 것 같더라. 그렇게도 지났는데 지금은 어떠냐? 지금도 그 분양이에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뭐냐면, 첫째, 분별이 되어져야 되도록 하셔야 돼요. 분별이 되어지는 상태에서 겸손해야지 되는 거지. 분별도 안 되고 덤석덤석 믿고 덤석덤석 겸손하게 받아들인다, 순종한다고 하면은 안 된다, 이런 소리입니다. 분별을 전제로 한 겸손, 분별을 전제로 한 순종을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 없이 덜썩덜썩 무조건 믿고 덜썩덜썩 생각나는 대로 하는 것이 순종이냐? 절대 안 그렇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분명한 선을 그을 줄 아셔야 되고 그으시면서 삶을 살으셔야 돼요. 많은 이들의 영은 너무나 거만하여 남은 가르칠 수는 있으되 결코 남에게 가르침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보통 남의 말 안 들어줘요. 가만히 듣는 경우도 쉽지 않아요. 그냥 됐어요. 딱 끊고 말지. 대화 딱 끊고 돌아가요. 안 들어줘요. 근데 설령 꾹 참고 들어줬다고 해도 소용없어요. 됐어요 하고 끊는 것이나 끝까지 들으면서 안 하는 것이나 결과는 똑같아. 그 책망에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있어요. 첫째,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분별이 잘 안 돼. 육신의 삶을 살고 자아의 삶을 살고 그 사단의 영역 안에서 삶을 살을 때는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이 맞는지 틀리는지 분별을 잘 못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로 나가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이 소리도 못 나가지요, 보통은. 그런데 너무 좀 시참말로 뻥이 쓰면 분별하지 않아도 거짓말인 걸 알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럴 경우 그분한테 얘기를 했다가는 됐다고 하고 탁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보세요. 똑같은 거짓말을 한 것을 이야기하는 건 똑같아요. 근데 영으로부터 이렇게 분별이 되어서 얘기하는 건 받아들이는 게 모양이 전혀 달라요. 그리고 이제 분별되지 않고 워낙 거짓말이 뻥이 세서 그것을 거짓말했다니까 큰일 나요. 잘못하면 싸운다고요. 왜냐? 아니 거짓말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 증거 대봐 이렇게 나가거든.
그게 무슨 말이냐? 분별된 순종, 분별된 겸손이 되지 않으면 탈란, 문제가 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그냥 하는 겸손은, 내가 하는 겸손, 내가 하는 순종은 소용없다. 이 얘기입니다. 성령님으로부터 분별된 겸손, 분별된 순종이 되어져야지 된다. 이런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 많은 이들은 완고한 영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육신의 사람들은 완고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특히 세상의 지위가 높고 경험이 많고 교회의 직임이 높은 사람들, 완고하지 않은 사람 드물지요. 이들은 자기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기 의견을 고집합니다. 이게 특성이에요. 육신의 특성, 자아의 특성. 많은 이들은 그 영이 너무나 강팍하고 완고하기 때문에 오해에 대한 설명도 드리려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육신과 자아, 사단의 특성이에요. 오직 겸손한 사람들만이 참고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의 특성이라고 하면 금방 고치려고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그런데 육신의 특성이거나 자아의 특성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 아, 이 사람이 다 그렇지 뭘 그래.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를 찾기 시작한다고요. 여기서 사람들이 다 넘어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대로 사탄의 꾀라고요. 사탄이 그렇게 해서 교묘한 방법으로 해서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나를 나 자신이 속이게 만든다니까. 그러니까 홀딱홀딱 속지요. 내가 나를 속이는데 얼마나 잘 속겠어요. 근데 큰일 나는 거예요, 이게. 이 방송에서는 큰일 납니다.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소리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미덕을 표현하기 위하여 겸손한 사람을 필요로 하십니다. 어떻게 교만한 사람이 성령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협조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교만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그렇게. 우리의 영에서 조금도 교만한 흔적이 발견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온유함과 섬세함과 융통성이 있는 태도가 우리 영의 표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속사람에 조금만 날카로운 것이 있어도 주님과의 교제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날카로운 것, 아까가 아니라 제가 앞에 방송에 이미 설명한 적이 있어요. 스프링처럼 이렇게 밀어넣은 거. 이게 밀어넣고 참고 인내한 사람들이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조금만 잘못 건드렸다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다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주님께 전혀 합당치 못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영은 언제나 주님을 바라고 기다려야 하며 주님을 대적하는 일이 없이 겸손한 자세를 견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겸손한 상태를 견지하는 영이면 주님과 대화할 수 있는 준비가 언제든지 되어 있어요. 보통은. 그러니까 겸손한 것과 주님과 대화하고 교통하는 것과는 같은 성향이기 때문에 같이 있다고요. 사단의 성향은 당연히 육신이고 자아적이고 자기 경험에서 나오는 수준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쪽 영역에 같이 있는 거예요. 끼리끼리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류의 영역이 되게 같이 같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이쪽이 이쪽으로 넘어가 있지 않는, 아주 넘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을 서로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면서 영성적으로 훈련을 받으시면서 성령님의 지도인들을 앞으로 받아 나가시는 입장에서 그런 문제들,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때 성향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알아놓고 기억하시면 아주 분별하시는 게 물어서 분별하실 수도 있지요. 우선은 첫째는 처음에는 물어서 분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물어서 분별을 여러 번 여러 번 자꾸 하시다 보면 성향이나 이런 방향을 알게 되면 그런 일들이 나타날 때는 묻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금방 분별할 수 있는 경험이 생긴다고요. 영적인 경험이에요. 이거는 육신적인 이제 자아적인 경험이 아니라고요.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그것이 잘 되면 직관이 열리기 시작해서 척척척척 보면 알아질 수 있다고요. 알게 돼요. 그 모르면 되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인데 우리가 권능을 우리가 달라고 해서 또 필요에 의해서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저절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왕이면 여러분 아들은 자동으로 왕자 아니에요? 태자? 황태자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왕이 되면 여러분 아내는 저절로 황후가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영의 사람이 되면 저절로 영에 관계된 부분들이 자꾸 저절로 붙어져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방향을 돌려 가셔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잘못 가고 잘못하고 있다 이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늘 말씀드린 대로 한번 자신을 뒤돌아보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냉정하게 되돌아보는 계기점을 여러분들이 마련하실 걸 부탁드리면서 권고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